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삼백이십삼 번 문제. 자, 이 켤레복소수 Z바와 마이너스 Z가 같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 Z의 부호를 바꾼 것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죠. 이 둘이 같으려면 A가 마이너스 A랑 같아야 되는데 그건 A가 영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비아이, 마이너스 비아이는 같은 형태니까요. 즉, Z는 A가 영이 되는 비아이 꼴이면 돼요. 그런데 이건 순허수만 뜻하는 것은 아니고 B가 영일 때인 Z가 영도 가능해요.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영이랑 같으니까요. 자, 그럼 순허수꼴과 영을 찾아볼까요? 이것은 순허수가 아니죠? 순허수. 이것도 순허수예요. 가로 I 이렇게 돼 있으니까 순허수가 맞아요. 영 맞고 순허수 아니고 순허수. 이것은 실수. 정답은 네 개.